시월 십팔일 경신일 띠별 운세. 경신일은 강력한 흰 원숭이의 날이야. 결단력, 의리 같은 아주 강하고 예리한 쇠의 기운이 가득한 날이지. 시너지 폭발. 잘 맞는 띠. 먼저 완전 잘 맞는 띠. 쥐띠와 용띠는 원숭이를 만나면 삼합이라고 해서 최강의 팀워크를 만들어내. 셋이 뭉치면 없던 힘도 생겨나서 뭐든 해낼 수 있는 에너지 부스터를 받는 날이야. 그리고 뱀띠는 원숭이랑 일 대일로 찰떡궁합인 육합 파트너야. 둘이 딱 붙어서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니까 중요한 계약을 하거나 연인관계, 파트너십에서 좋은 일이 생기기 쉬워. 오늘은 조심. 부딪히는 띠. 호랑이띠는 원숭이랑 정면으로 부딪히는 충 관계야. 강한 쇠가 나무를 내리치는 격이라 괜한 시비나 다툼, 갑작스러운 사고나 지출이 생길 수 있어. 그리고 돼지띠는 서로 오해하기 쉬운 원진 관계야. 직접 싸우기보단 감정적으로 꼬이고 서운해지기 쉬운 날이지. 정리 끝. 쥐, 용, 뱀띠는 기회를 잡고 호랑이, 돼지띠는 오늘 하루만 잘 버티자.